우와, 라벤더! 그토록 찾아 헤매던 라벤더 미니 키보드가 드디어 세트로 rare 컬러라서 굉장히 반가운데요.
I want to know you, but I don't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I get all.
안녕하세요, Callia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전히 인기가 많은 K380과 Pebble M350 신상 칼라인데요. 저도 이미 파우더 핑크 세트를 여전히 잘 사용 중인데 로지텍에서 오랜만에 칼라 추가를 한 것 같습니다. 기존의 K380은 pure white, powder pink, charcoal gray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 이번에 추가된 칼라는 라벤더 레모네이드와 샌드 칼라이고 Pebble M350은 pure white, powder pink, chic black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 마찬가지로 라벤더 레모네이드와 샌드 그리고 하나 더 블루베리 이렇게 세 가지 신규 컬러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보라보라한 라벤더 레모네이드를 받았는데요. 칼라를 어떻게 예쁘게 뽑았는지 일단 궁금하니까 빨리 열어볼게요. 짜잔! 엄마, 이게 뭐야? 인플루언서 키트라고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고 아기자기한 아이가 많네요. 일단 하나씩 꺼내볼게요. 요건 전용 가방인 것 같으니 이따 보고. 응? 이건 뭐지? 요번 신상 칼라 컨셉이 sweet dessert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로지텍이 새겨진 요런 예쁜 쿠키도 같이 보내주신 것 같네요.
크기도 적절한 게 이따가 마우스 손목 받침대로 써야겠다.
키보드 먼저 개봉해볼게요.
오, 보라 보라.
미니 키보드에서 라벤더 컬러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 예쁘게 나왔네요. 메인 컬러는 본체와 키캡 투톤으로 나왔고 포인트 컬러는 레몬 컬러. 아, 그래서 라벤더 레모네이드. 오케이. 실물 컬러와 비슷하게 보여드리려고 조명을 조금 줄이면 요 정도 됩니다. 훨씬 이쁘죠? 일단 컬러는 화려함보다는 차분한 파스텔 느낌에 가까운 것이 진짜 라벤더 컬러 잘 뽑은 것 같아요. 구성품은 본체 키보드와 설명서가 들어있고 여기를 열어보면 triple A 건전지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은 몽글몽글한 원형의 키캡이며 경사는 다리가 아닌 몸통 전체로 이어져 있고 밑면엔 4군데의 non-slip이 있습니다. 다음은 Pebble M350. 얘는 조약돌이라는 이름답게 정말 작고 조약조약하게 생겼습니다. 얘도 역시 휠에는 레몬의 포인트 컬러를 넣어줬고 구성품은 본체 마우스와 설명서가 들어있고 커버를 열어보면 AA 건전지 1개와 USB 리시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마우스 대부분은 아래를 열게 되어 있는데 얘는 특이하게 위에서 열게 되어 있고 갖다 대면 자석으로 닫히다 보니까 저는 사용하면서 이 느낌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옆모습을 보면 굉장히 슬림하고 그립감을 위해 뒤쪽으로 경사가 있으며 아래는 전원 버튼과 페어링 버튼 그리고 피트 대부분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체적인 모습이 동글동글합니다. 이렇게 키보드와 같이 놓으면 오, 라벤더 세트 예쁘죠? rare 컬러 세트가 나와서 저는 일단 비주얼에서 흡족하네요.
보기만 해도 달콤하고 상큼한 색상이라 너무 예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볼까요?
이 세트는 사실 파우더 핑크 처음 나왔을 때 이미 리뷰를 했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가볍게 한번 살짝 후루룩 훑어볼까요? 우선 K380 사이즈는 279에 124에 16mm이고 무게는 배터리 포함 423g입니다. 블루투스는 3.0이고 작동거리는 10m이며 3대의 기기에 multi pairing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AAA 건전지 2개가 들어가며 24개월이 가능하고 키캡은 원형 키캡이며 소음 상태는 저소음입니다. OS 변환이 자동으로 되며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크롬OS 등 다양한 OS를 지원하고 Logi Options customizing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페어링하는 방법은 일단 전원을 켜고 Easy Switch를 길게 눌러주면 깜빡깜빡하고 블루투스 리스트에 보면 K380이 뜨고 터치해주면 별도의 팝업 없이 연결이 됩니다. 나머지 두 개의 핸드폰과 노트북도 연결했는데 기기를 전환할 때는 Easy Switch를 한 번씩 눌러주면 이동이 됩니다. 단 전환 시에는 약 1, 2초의 delay가 발생합니다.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방금처럼 이렇게 iOS에서 윈도우로 갈 때도 딱히 OS 전환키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도 바로 전환이 돼서 오작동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좋고 또 한참 사용 안 하다가 다시 사용할 때 delay가 거의 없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단 한영 방향키는 OS마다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이 버튼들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타건 소리 들려드릴게요. 저소음 키보드라서 소리가 크진 않습니다. 카페 같은 곳에서는 옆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인데 그렇다고 도서실같이 조용한 곳에서 막 편하게 사용하면
옆칸에서 잠깐 보자고 쪽지 날라오니까 조심하셔.
K380은 제가 이미 4년을 써왔고 비교 리뷰 포함해서 여러 번 리뷰를 했지만 그때마다 키감은 항상 똑같이 얘기했었어요. 어떤 키보드는 폭신폭신한 키감도 있는데 얘는 흔들림 없는 안정적이고 깔끔한 키감이라서 세련된 느낌이라고요. 지금도 여전히 미니 키보드끼리 비교 시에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단 미니멀한 tenkeyless 디자인이라 휴대성이 좋음에도 무게가 완전히 가볍다는 느낌은 아닌데 이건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해요. 왜냐? 약간 묵직한 느낌 때문에 타이핑할 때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키가 조약돌의 원형 모양이지만 오목하게 들어가 있고 키와 키 사이의 간격이 적당하기 때문에 오타율이 거의 없습니다. 중앙 부분은 오목 렌즈같이 살짝 들어가 있지만 맨 윗줄과 아랫줄은 약간 볼록 렌즈같이 살짝 올라와 있는데 얘가 느낌이 되게 몽글몽글해요. 아, 그리고 Logi Options를 다운받으면 Easy Switch에 어떤 기기가 연결되어 있는지도 알 수 있고 필요시에 따라 F9 키를 우선시로 또는 미디어 키를 우선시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Pebble M350. 사이즈는 59에 107에 27mm이고 무게는 배터리 포함 79g입니다. 블루투스 4.0이고 작동거리는 10m이며 블루투스와 리시버로 기기 두 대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1000dpi이고 버튼은 왼쪽, 오른쪽 휠에 3버튼이며 소음 상태는 무소음이고 배터리는 AA 건전지 1개가 들어가며 18개월이 사용 가능하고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크롬OS 등 다양한 OS를 지원합니다.
연결 방법은 전원을 켜고 이 작은 버튼을 꾹 눌러주면 깜박깜박하고 블루투스 리스트에 Pebble M350이 뜨면 선택해주고 팝업 창에서 페어링을 터치해주면 연결됩니다. USB 리시버와 두 대를 연결했을 때는 같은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면 전환이 되는데요. 파란불은 블루투스로 연결이 된다는 표시고 초록불은 리시버와 연결이 된다는 뜻입니다. 연결 잘 되었죠? 마우스 스크롤 방향이 반대로 되었을 때는 설정, 일반, 트랙패드 및 마우스에서 자연스러운 스크롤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마우스 소리 들어볼까요? 무소음으로 나온 마우스라서 클릭 소리가 아주 적은 편입니다. 모던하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손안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이고 옆모습을 보면 굉장히 슬림하게 나왔지만 경사가 뒤쪽으로 있어서 마우스를 잡았을 때 손바닥을 잘 지지해주고 부피도 작고 가벼워서 아이패드나 맥북과 같이 가지고 나갈 때 휴대용으로는 최고입니다. 다만 휴대용으로 나온 마우스인 만큼 장시간 사용 시엔 피로감이 올 수 있습니다. K380도 건전지 2개로 2년을 사용하고 얘도 건전지 하나로 18개월이나 쓰다 보니까 딱히 배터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고 얘도 마찬가지로 수면 모드에서 깰 때 delay가 거의 없습니다. 아까 처음 개봉할 때 들어있었던 보라보라한 이 가방, 이번에 로지텍과 Keds가 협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굿즈 가방은 Keds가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면 딱이겠죠? 무신사에서 이 기간에만 세트 구입 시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구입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외출 시 칼라 세트를 쇼츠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뭔가 예쁜 게 하나 생기면 막 세트화시키고 싶고 꾸미고 싶고 막 그렇지 않나요? 이번에 출시한 칼라 중에 라벤더 레모네이드도 예쁘지만 샌드 칼라도 차분하니 예쁜 것 같아요. 키보드와 마우스가 세트라서 더 예쁜 것 같은데 사실 얘네들은 기능도 좋고 휴대성도 좋지만 예뻐서 더 쓰게 되는 제품들이잖아요. 디자인도 경쟁력이니까요. 공부에 환기가 필요하듯 제품의 변화도 그때그때마다 환기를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귀하디 귀한 라벤더 칼라가 나오니 기분이 상당히 up되는 느낌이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nt to know you, but I don't know how. 'Cause every time I bump right into you, I get all.